1절에 후렴을 틀어주시면 돼요.
1절의 후렴이요.
네.
라
멀어진 꿈 이렇게 나오는
중요합니다, 이런 거. 네.
삐리리 뭐 이런 거였는데 뭐 그런 거였는데 예.
람바바바 라라라.
삐리.
아, 지금 찾고 계시는? 네.
필릴리.
이거요. 요거. 아, 예.
예.
이렇게. 어디쯤 1절 후렴을 한번.
1절 후렴이 이제 멀어진 품 되돌아갈 수는
예. 아, 이게 정해진 라인이 있는 거구나.
근데 그냥 코드로 쳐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생각해보니까 그냥 한번 웃겨보려고 한번 해봤습니다.
또 적재님 기타를 한번 믿어보는 걸로 한번. 예.
보남형 입에서 적재님 얘기가 나오니까 이상하다 되게. <laughs> 이 새끼 나와 있는데.
예, 1절 녹음 저기 뭐야 1집 녹음할 때도 야 기타 그렇게 치면 안 돼 이러면서 막 이랬는데 이제 제가 상당히 리스펙하고 있습니다.
아, 진짜 웃긴다. 그러면 한번 슬쩍 제가 라인은 정확히 기억이 안 나지만 비슷한 느낌으로 한번
네, 해보겠습니다. 네, 네,
예.
해볼게요.
자,
네.
부탁드리겠습니다.
가겠습니다. 1, 2.
3, 4.
할 수 없던 말들 기대어 숨던 곳을 나 오늘에서야 돌아봐요. 낮은 천장 위로 여러분들의 손 그때도 난 내가 가여웠을까. 멀어진 품 되돌아갈 순 없지만 나는 볼 수 있어요. 서러운 밤 그저 사랑은 아니었던 꿈을 꿨어요. 아, 훌륭합니다.
감사합니다.
몰래 빠져나온 거리 위로 이어진 네온 사이 난 춤을 췄어요. 엄마의 그 노래 기억하고 있단 게 알아요. 이젠 더 선명한 것을. 멀어진 품 되돌아갈 순 없지만 너는 볼 수 있어요. 서러운 밤 그저 사랑은 아니었던 꿈을 꿨어요. 잊어가고 잃어버린다는 걸 난 나누어 느낄 수가 있고 머물 수가 없어. 살아내려온 것은 지금이 되기에.
아하.
이야.
어떻게.